일곱 번째 세션인데요. 세상에 없던 혁신적인 인공지능 사용자 경험을 만든다. maum.ai user experience 소개와 시연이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마인즈랩의 대표 컨설턴트 이규민 팀장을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AI 컨설턴트 이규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마인즈랩은 사용자 경험에 대해서 상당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노이즈가 들리는 것 같은데, 네, 없어졌네요. 네, 이번 maum.ai Grand Open 행사를 통해서 그동안 저희가 사용자를 생각하는 마인즈랩의 마음을 여러분께 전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그 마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multimodal interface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Multimodal interface란 사용자의 제스처, 손의 움직임, 음성, 패턴 등 사용자가 컴퓨터에 전달할 수 있는 다양한 입력을 조합하여 이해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럼 이 multimodal이 포함되어 있는 maum.ai World에 깃든 최상의 사용자 경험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시거나 말씀해 주세요.
오늘 날씨 좀 알려주세요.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환율 좀 알려주세요.
오늘의 환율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가장 중요한 정보를 강조하고 시선을 유도해서 call to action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사용자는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됩니다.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역동적인 애니메이션은 사용자의 시선을 사로잡을 것이고요. 인지심리학에 따른 표준 UI, 경험지도 UX를 기법을 활용한 maum.ai World는 사용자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maum.ai UX를 중심으로 표준 UI 버전 1.0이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표준 UI 버전 1.0은 사용자와 interaction 할 수 있는 모든 UI를 component 형태로 구성을 하고 있고 필요에 따라서 레고 블록처럼 조합을 해서 가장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maum.ai 시스템뿐만 아니라 연결된 외부 API도 모두 버전 1.0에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네, 꽤 긴 영어가 나왔는데 Any device experience, just one app download, customize your user interface. 여러분에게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어떤 device라도 괜찮습니다. 마음 오케스트라의 강력한 심장을 가진 단 하나의 앱, 이 앱 하나로 23가지 직업을 가진 다양한 human AI를 여러분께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궁극의 AI 서비스 maum.ai World, 마음아이를 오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